アタッチ完了。外腕部関節サーボモーターセミシンクロ。馴染む T リンクシステムが。
안녕하세요. 슈로대OG 쌉덕 asakim D입니다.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2부에 이어서 3부 Huckebein boxer AM 모듈 상체 접합선 수정 작업과 도색, 그리고 커스텀 데칼, 간단하게 만든 베이스의 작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이거 사람이 만들라고 뽑아준 키트이냐? 이 고토부키야 망할 것들. 상체 접합선 포인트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쩔 수 없이 복서이기 때문에 전부 수정해 주기로 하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그래. 손가락 파츠도 이런 식으로 똑 하고 부러져 버렸습니다. 황동선 작업을 해줬고요. 접합선 수정의 필수 코스, 이 무수지 접착제 사용법. 파츠와 파츠를 완벽하게 완전하게 결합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흘려넣는 식으로 살살 그어줍니다. 한 두세 번 살살 그어주신 다음에 악력으로 파츠와 파츠를 꽉 눌러주세요. 한 10초 동안 눌러주고 계시면은 딱 달라붙는데, 이 원리가 프라와 프라를 서로 녹이면서 완벽하게 접착을 시키는 구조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다시 벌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접합선 수정을 해 놓으면은 완성했을 시에 그 퀄리티가 한층 더 올라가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해보시길 권해드려요. 기존의 어정쩡한 패널 라인들도 이런 식으로 refine을 해줬고요. 자, 팔목관절 파츠죠. 이 부분도 무수지를 흘려 넣어서 접착을 시켜 놓고요. 복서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접합선 구조, 이 팔목관절 네 가지의 파츠로 구성되어 있는데 요거는 뒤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심하게 패여 있는 부분은 이렇게 에폭시 퍼티를 발라주고요. 앞전에 그 무수지 접착제로 결합을 시켜놓은 파츠들은 접착제가 경화가 끝났을 경우에 사포로 갈아내줍니다. 그리고 틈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서페이서를 얇게 도포해주고 있다면 다시 녹차 퍼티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무한 사포질. 마찬가지로 이 과정에서 틈새가 또 남아있다. 그러면 같은 과정을 계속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AM 모듈 허리 부분과 하체를 연결해주는 파츠인데요. 이 부분은 딱 봐도 도색을 하면은 가동 시에 벗겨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세라믹 나이프로 살살 갈아냅니다. 아트 나이프로 하기에는 약간 위험한 구조이기 때문에 만약에 손에 닿는다 하더라도 다칠 위험이 없는 세라믹 나이프 살살 갈아줍니다. 하지만 살살 갈아낸다 하더라도 표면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사포로 추후에 또 다듬어 줘야겠죠. 반다이제 먹성펜과 종이사포를 알맞게 재단을 한 다음에 살살 돌려가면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앞전에 나왔던 압류발 접합선 구조입니다. 4개의 파츠로 구성된 부분인데 안쪽에 들어가는 2개의 작은 관절 파츠는 접합선 수정을 끝내놓고 도색까지 올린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결합을 시켜주고 이 얇은 하얀색 파츠를 접합선 수정을 진행해줍니다. 살살 흘려 넣어주고 힘으로 꾹 눌러주시고 다음으로는 아래에 보이는 파츠, 저 부분도 모수지를 흘려놓고 경화될 때까지 기다려준 다음에 사포로 갈아냅니다. 확인을 해볼까요? 확인을 해보시면은 미세하게 틈이 남아있어요. 그렇다면 순접이나 에폭시 퍼티로 다시 한번 메꿔주고 사포질 갈아줍니다. 서페를 올려보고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자세히 보면은 미세한 틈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저는 녹차 퍼티로 마무리 작업을 진행해 줬습니다. 입자가 매우 곱고 경화 시간이 빠른 녹차 퍼티. 샌딩을 거친 다음에 다시 한번 서페를 올려주고 이상이 없다면 바로 본도색 뉴트럴 그레이 5번으로 도색을 해 주었습니다.
흰색 parts는 가이아 Neutral Gray 1번으로 도색을 올렸고요. 도색을 올리기 전에 접합선 수정과 본도색이 끝난 다른 parts들은 마스킹을 해줘야겠죠. 도료가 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테이프를 벗겨내면은 이렇게 해서 앞유발 접합선은 끝! 공방 옆에 있는 떡볶이 가게인데 엄청 맛있습니다. 한번 놀러 오시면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하하. 부분적으로 약간 밋밋한 부분이 있어서 detail up parts와 얇은 프라봉을 재단을 해서 detail up을 시켜줬습니다. 복서의 hand parts는 이런 식으로 볼 joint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연결할 수 있는 연질 parts 또한 이렇게 생겨 먹었죠. 저는 이거를 3mm 조인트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식의 연질 parts로 교체를 해줄 겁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나오겠지만 MSG parts를 하나 꼽을 게 있기 때문에 교체를 해주기로 결정을 했어요. 하지만
Nope.
완벽하게 안 들어가죠? 두께 때문에. 그래서 니퍼를 사용해서 3분의 1 정도를 잘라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오리지널 hand parts를 꼽아줄 수 없는 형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복서 hand parts의 볼 parts를 니퍼로 절단을 해놓고 핀바이스로 어느 정도 타공을 해놓은 다음에 3mm 프라봉을 심어 줘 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쪽에 연질 parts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편손과 주먹손을 개조해 줬습니다. 인간 형태의 mechanic의 손가락 parts를 잘 보면은 미세하게 pitting line이 있는데 이것 또한 사포질을 해주면 quality가 확 올라갑니다. 오른쪽 두 줄의 손가락은 overcoating을 위해서 유광 블랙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Star Bright Silver를 올려주고 clear green을 전체적으로 도포해줬습니다. 다음으로는 clear blue. Blending 기법이라고 해가지고 첫 도료가 마르기 전에 바로 두 번째 도료를 분사함으로써 두 가지의 컬러가 미묘하게 믹싱이 되게끔 하는 기법입니다. 세 번째로는 clear white로 부분적으로 highlighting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염동력 만렙의 hand parts 끝!
다음은 custom 데칼. 탑승자인 류토와 리오 그리고 휴케바인 복서의 형식 번호가 써있는 이 데칼을 잘 재단을 해서 붙여줬습니다. 이 마크핏은 물기를 제대로 닦아내지 않은 상태에서 마감재를 뿌리게 되면은 나중에 그 자국이 남기 때문에 확실하게 닦아 주셔야 됩니다. 탑승자 데칼을 붙이기 위한 팻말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프라판을 재단을 해서 <laughs> 마찬가지로 또 사포질 나오죠. 무한 사포질입니다, 진짜. 그리고 헥사기어 조인트 파츠를 연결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베이스. 타미야에서 나온 아주 저렴한 베이스인데 가운데 저렇게 서클 라인이 있어요. 이거는 사포로 밀어가면서 완벽하게 삭제를 시켜준 다음에 서페이서를 올려주고 패널 라인을 추가해 줬습니다. 사용한 컬러는 neutral gray 5번, 3번, 1번 그리고 군제 오렌지를 사용했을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를 잘 벗겨주고 앞전에 뽑았던 그 custom 데칼을 마크핏을 써가면서 잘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크3와 AM 모듈 완성! 이제 완성샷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용한 컬러는 마크3와 비슷해요. 조색한 메인 컬러와 조색한 옐로우 컬러, 그리고 미스터 하비의 326번, 가이아노츠 neutral gray 1번, 2번, 4번, 5번, 그리고 반광 블랙 등을 사용했고요. 부분적으로 메탈 비즈를 꽂아줬고 프라봉을 재단해서 레드로 도색을 한 다음에 접착을 시켜줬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고토부키야 kit 중에서 full 도색을 한다는 기준으로 제가 지금까지 한 40개 이상은 만들어 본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접합선 포인트가 많은 kit으로 베스트 3 안에 든 kit이 바로 요 Huckebein 복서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어마어마한 접합선 수정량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무시하고 스트레이트 도색을 진행해 주려고 했는데 이게 구조상 다 앞에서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성격도 성격인지라 한번 끝까지 참고 진행해 줬더니 나름 만족스럽게 잘 나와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하체는 제외하고 이렇게 상체만 결합을 시켜줘도 프로포션이 상당히 괜찮죠? 이제 하체와 결합을 시켜 보겠습니다. 등장! 휴케바인, 휴케바인, 아니 유케바인 복서. 세 가지 컬러를 믹싱해서 도색한 염동력 레벨 만땅 hand parts. 가이스트 너클을 시전할 때 이렇게 바뀌죠. 색깔이 구상한 대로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코토부키야에서 나온 MSG Manipulator. 앞전에 제가 그 hand parts를 연결하는 연질 parts를 다른 걸로 바꿔주고 살짝 개조를 해줬는데 바로 이 제품을 장착시켜 주기 위해서 한 거였어요. 팻말에 붙어있는 료토, 그리고 베이스 위에는 caution decal로 포인트를 좀 줘봤고요. 전체적으로 무광 마감을 쳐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정한 박서 완성!
자, 이렇게 해서 고토부키야 진 휴케바인 복서의 기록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기간도 되게 오래 걸렸고, 이 접합선 수정에 진짜 종지부를 찍는 녀석이었어요. 이전에 작업한 화이트 글린트보다 더 작업량이 많았으니까 말 다 했죠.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 아사킴은 adiós.